나의 뜨거운 아이돌 활동 아이엠스타 시작합니다. <laughs>
자, 그럼 오디션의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트라이스타의 마지막 한 사람은 보라양입니다.
교장 선생님의 작전이 성공했군요.
네, 트라이스타의 스타디움 콘서트는 예상보다 더 주목받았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예요.
네?
우리 스타라이트 학교의 명성을 더 굳건하게 할 유닛을 하나 더 만들까 해요.
그 얘긴 설마...
궁금하다, 그치? 교장 선생님이 하실 중요한 말씀이 뭘까? 그야 당연히 트라이스타에 관한 거겠지. 요즘은 정말 트라이스타가 안 나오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뭐가 됐든 좋은 소식일 거야. 아, 트라이스타 헐리우드까지 데뷔하다. 뭐 이런 거? 그럴 수도 있지. 진짜였으면 좋겠다. 전혀 가능성이 없다고 할 순 없지. 도자를 깔아야 되나. <laughs>
Good morning! 다들 모였구나, 허니들. 자, 그럼 It's a show time!
여러분, 아침 일찍부터 저희들을 위해 이렇게 모여주신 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요즘 트라이스타는 순조롭게 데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스타라이트 학교는 여기서 새로운 유닛 한 팀을 더 선보이고자 합니다.
새로운 유닛이라고?
뭐?
그리고 그 멤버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정해졌다고?
누구지? 드디어 이 유리님의 차례인가?
나 무지하게 떨려. 저도요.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에 선보일 유닛의 멤버는 바로 라임 양과 마린 양입니다.
마리나, 라임아.
두 사람 다 이번 트라이스타 멤버 오디션에서 큰 두각을 드러낸 신인
엄마, 큰일 났어요, 큰일. 우리 누나랑 마린 누님이.
응, 엄마도 방금 들었어.
아이돌이죠. 전 이 두 사람이 우리 학교와 연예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키리라 자신합니다.
좋은 소식 고마워, 제시카.
자, 그럼 귀엽고 신선한 새 유닛을 기대해주세요.
이거 꿈 아니겠지? 우리 둘이 유닛을 하게 되다니.
그러니까 정말 꿈만 같아. 존경하는 선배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리옵니다. I love you야.
내 어둠의 힘으로 너희를 응원해줄 생각이 없진 않아.
얘들아, 고마워.
고마워.
아, 저기 있다!
어?
라임 양!
마린양! 인터뷰 좀 할게요!
한 말씀 해주세요!
지금 소감이 어떠시죠?
아, 저, 저기... 아, 그, 굉장히 기쁩니다. 너무 기뻐서 운동장을 마구 뛰어다니고 싶을 정도예요.
<laughs> 그럼 마린 양도 한 말씀 해주시죠.
아, 아, 네. 너무 갑작스런 일이라 당황스럽지만 저랑 라임이한테 이런 멋진 기회를 주신 교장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열심히 해볼게요.
어, 어, 선배님. 이것 봐. 새로운 유닛이 생겼어.
저희들이 유닛을 하게 되다니 꿈만 같아요.
라임이랑 마린이가?
앞으로 어떤 유닛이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대.
아, 판타스틱!
혹시 생각해 두신 거 있나요?
강력한 라이벌의 등장인데?
그치? 나도 기대돼.
좋은 활동 기대합니다.
정말 잘됐다. 얘들아, 축하해.
둘 다 앞으로는 정신 바짝 차려야 해요. 아이돌은 일 분 일 초를 쪼개 써야 한다는 거 알고 있죠?
네!
자, 알아들었으면 이걸 보실까? 이게 앞으로 허니들이 해야 될 타임 스케줄이다.
우와,
빽빽하다.
맞아요. 트라이스타와 거의 맞먹는 수준의 스케줄이죠.
트라이스타랑요?
저희가요?
그럼 첫 번째 과제를 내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팀 이름을 정하세요. 자신들한테 가장 잘 어울리는 이름을 정하는 것. 거기서부터 유닛 활동을 시작해보죠.
Good luck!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 재밌어지겠는데요.
미리 놓여진 선로 위를 달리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자신들의 길을 정하고 꿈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런 아이돌을 만드는 게 제 오랜 꿈이었어요.
밝고 활동적인 라임이와 똑 부러지는 마린이 멋진 조합이에요.
네.
꿈이야. 꿈이 분명해.
라임이 너 오늘 하루 종일 그 소리만 할 거야?
정말 꿈만 같은걸. 너랑 둘이서 유닛 데뷔하다니 정말 꿈만 같아.
응, 많이 바빠지겠지만 잘해보자.
응? 돌격! I'm star! I'm star! I'm star! I'm star! I'm star! I'm star!
지금은 스케줄표에 취침 시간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아, 잠이 안 와.
나도 팀 이름 때문에 머릿속이 복잡해. 라임이 넌 어떤 이름이 좋아?
음, 그게... 네가 정한 거면 다 좋아.
뭐? 그거 지금 나한테 미루는 거야?
<laughs> 너 원래 그런 센스가 좋잖아.
하긴 그렇지. 그럼 머리 좀 써볼까? <laughs> 근데 보라는 우리가 유닛이 된 걸 알까?
아, 아마도 지금쯤 우리를 응원하고 있을 거야. 틀림없어. 근데 연락이 없는 건 엄청 바쁘다는 뜻이 아닐까?
보라도 지금은 적응하느라 많이 힘들 거야. 그러니까 우리도 마음속에서 응원해주자.
응?
문자가 안 왔네. 그래도 나한테 제일 먼저 알려줄 줄 알았는데. 뭐 바쁜 거겠지. 어, 뭐지? 이 기분은.
보라양, 녹화 준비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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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보라야, 우리 팀 이름 정했어. 방금 정한 따끈따끈한 건데 누구보다 제일 먼저 너한테 알려주려고. 우리 이름은 솔레유! 이름 어때?
근사하다의 한 표. 너희 둘이랑 딱 어울려. 너희 둘. 어.
좋아요. 아주 완벽해. 역시 트라이스타군요.
다음 스케줄은 티케이와이 방송국이고 음악 방송 녹화가 끝나면 지방으로 갈 거야.
알겠습니다.
그레이트! 공연 투어라! 나 여행하는 거 좋아하는데 트라이스타는 역시 최고야!
보라야, 괜찮니? 네? 어, 어 괜찮아요. 근데 왜 내 눈엔 네가 안 괜찮아 보일까?
어, 어. 우리 여행 가서 맛있는 거 많이 먹자. <laughs>
그래.
오늘 스케줄은 모두 외우고 있겠지?
네. 학교에서 홍보 관련 회의를 한 다음 티케이와이 방송국으로 이동. 오후 한 시부터 음악방송 리허설이에요.
아주 좋아요.
드디어 활동 시작이구나. 아무리 힘들어도 둘이 힘을 합쳐서 잘 이겨내란 말씀.
네. 앞으로는 너희 둘이서란 얘기를 듣는 게 당연해지겠지? 지금까진 보라도 늘 함께였는데.
어, 보라가 트라이스타의 멤버로 뽑혔을 땐 진심으로 축하하는 마음뿐이었는데 지금은 마음이 좀 허전해.
보라랑 우린 이제 정말 다른 길을 가게 된 건가 봐.
응.
보라야.
어, 네.
방금 매니저님한테 들었는데 이따가 여기에 라임이랑 마린이가 리허설을 하러 온다는데? 어. 그리고 내일은 둘이 유닛 발표하는 이벤트 무대를 연다고 하고 우리 쪽 녹화가 일찍 끝나면 시간이 조금 빌 테니까 그때 만나보는 게 어때?
네.
다들 분장실로 와주세요.
네. 라임아, 마리나, 우리 오늘은 꼭 만나자.
그럼 녹화 시작합니다.
이 순간 심장이 뛰고 있고 꽃을 피우고 서로를 믿고 사랑할 거야. 준비해 잡을 수 없는 그대 사랑하는 이 순간
틀렸어. 아까는 죄송했습니다.
너답지 않은 실수였어.
괜찮아. 신경 쓰지 마. 자, 가자.
어, 아직 있을지도 몰라. 라임아, 마리나.
아, 보라양, 마침 잘 됐네요.
어, 네?
이거 보라양한테 전해달라고 라임양이 맡긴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영양 가득 주스야.
많이 바쁘겠지만 이거 마시고 힘내.
이거 마시고
어, 맛없어. <laughs> 이건 분명 라임이 주실 거야.
마늘 넣고 시금치 넣고 아, 레몬도 잔뜩 짜서 넣어야지. 보라가 이걸 마시면 없던 기운도 팍팍 날 거야.
전부 다 몸에 좋은 거긴 하지만 맛은 별로일 것 같은데.
자, 완성입니다.
거봐.
내가 안 봐도 비디오지 뭐. 어. 어, 늦어서 죄송합니다.
얼른 가자. 예정보다 삼십 분 늦었어.
네.
어, 루나, 뭐 안 좋은 일 있어?
아니.
어, 저기, 오늘 제가 실수해서 죄송합니다.
나한텐 사과 안 해도 돼. 왜냐면 보라 넌 나를 위해서 무대에 서는 게 아니잖아?
어. 선배님 말이 맞아. 언제부터였을까? 예전에 난 이러지 않았는데.
네.
저기 루나, 나 갑자기 먹을 게 막 땡기는데 우리 나가서 맛있는 거 사 먹자.
그래, 좋아. 같이 나가자.
Yes! 그럼 보라도 불러올게.
아, 저기 잠깐만.
어, 왜?
보라 말인데 부르면 당연히 오긴 하겠지만 속으론 부담스러울 거야.
어?
내가 잘못 생각했어.
힘내란 말이 슬퍼. 바로 얼마 전까지 우리 셋이 함께 힘내자였는데. 보고 싶다. 라임이랑 마린이가 보고 싶어. 어, 내일이 데뷔 공연이라 바쁘겠지. 어? 루나 선배? 어?
라임양, 마린양, 두 분의 유닛 데뷔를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곧 라이브인데 자신 있으신가요?
사실은 떨려요. 아, 하지만 전 분명히 잘해낼 거예요. 어, 왜냐면 마린이가 있으니까요. <laughs> 저도 라임이랑 함께라면 하나도 안 두려워요.
부럽네요.
팀명은 정하셨나요?
두 분이 정한 이름이라면서요?
네, 저희 둘이 생각해냈어요. 하지만 결정은 셋이서 했죠.
셋이서요?
네. 지금은 따로 활동하고 있긴 하지만 마음만은 언제나 함께인 소중한 친구가 있어요. 오늘도 분명 어디선가 우리를 응원해주고 있을 거예요. 몸은 떨어져 있어도 우린 늘 마음으로 서로를 응원하거든요. 네.
자, 그럼 이제 진짜 팀 이름을 발표해 주시겠어요?
네. 눈부시게 따뜻한 태양이란 뜻을 가진 솔레유입니다.
와, 참 멋진 이름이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어? 어? 어? 보라!
어, 보라양 아닌가요? 트라이스타의...
네, 맞아요.
What's happened?
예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신 대로 재미있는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된 거야? 어, 보라야, 어떻게?
나 있지. 트라이스타 그만뒀어.
뭐? 트라이스타를 그만뒀다고?
여러분, 지금부터 제 얘기를 놀라지 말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로 저 보라는 트라이스타를 탈퇴했습니다.
내가 진짜 있고 싶은 곳은 너희들 곁이야.
보라야, 보라야.
보라양, 그 말이 사실입니까?
어떻게 결정하신 거죠?
그럼 헐리우드 데뷔도 포기하시는 건가요?
오늘 트라이스타의 콘서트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결심을 언제 정하신 거죠?
아마 보라는 지금쯤 눈부시게 따뜻한 태양 곁에 함께 서 있을 거예요. 보라가 진심으로 행복하게 빛날 곳이죠. 그래서 저희 둘은 그런 보라를 진심으로 응원해줄 생각입니다.
Yes!
<laughs> 그럼 다음 곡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
시작할까?
어, 가자.
교장 선생님, 혹시 이것도 다 계획에 있던 겁니까?
설마요. 이건 저 아이들 스스로가 선택한 길이에요. 정말 멋지지 않아요?
Yes!
다 준비됐지? 나갈 시간이야.
잘할 거야.
어, 솔레이유 첫 무대 환하게 빛내자.
뜨겁고 신나는 새 세상이 지금 시작되잖아. 여기야 이게 바로 내 세상. 행운은 운명이 아니잖아. 바로 마음의 파워. 이제는 도망가지 않을래. Chance chance wow wow wow. 두려울 거 하나 없어. Chance chance wow wow wow. 지금부터 시작해.
고개 들어 화창한 하늘을 봐.
어제보다 더 반짝이는
나는 빛나는 다이아몬드 걸. 어제보다 더욱 더 새로운 멜로디.
넘어지고 아파 한숨이 절로 나올 때도
눈물이 흘러도 나만의 미소 더 강해질 거야. 나 자신을 믿는 거야. 절대로 절대로 포기하지는 않아. 뜨겁고 신나는 새 세상이 지금 시작되잖아. 여기 나 이게 바로 내 세상. 행운은 운명이 아니잖아. 바로 나의 파워. 이제는 도망가지 않을래. 어제는 라이벌 하지만 오늘은 친구. 행복은 우리들의 두 손에. 스페셜 어필이 성공했어. 트라이앵글 선라이트, I love you야. 세 분 선배님들이 모인 무대 감동적이에요. 정말 완벽한 호흡이었어요. 그레이트! 루나, 너 보라 데뷔 무대 안 볼 거야?
안 봐도 아니까 괜찮아. 보라가 있을 곳은 거기니까.
아, 정말 즐거웠다. 응, 보라야, 돌아와줘서 고마워. 보라야, 고마워.
나도 고마워. 루나 선배, 전 방금 솔레이유 첫 무대 무사히 마쳤어요.
보라에게, 나 결심했어. 네 마음속에 더 이상 우울한 비가 내리지 않게. 보라, 널 트라이스타에서 빼줄게. 넌 별이 아닌 태양 옆에서 빛날 아이란 걸 알았거든. 내 꿈을 이루기 위해 그동안 널 많이 힘들게 해서 정말 미안해. 앞으로도 곁에서 너희 활동 지켜볼게. 이제 서로 갈 길은 다르지만 우리 같은 하늘에서 빛나자. 루나.
루나 선배.
보라야.
우리들도 루나 선배만큼 환하게 빛나는 거야.
그래. 앞으로는 우리 셋이 함께 빛나자.
응. 힘내자.
힘내자. 그래, 힘내가 아니라 힘내자. 그게 내가 찾던 말이야.
하나, 둘, 파이팅! 이제부터 우리 솔레이유 활동 시작!
그래, 잘해보자.
자, 그럼 더 잘하자는 뜻에서 리더를 정해볼까?
리더? 아이엠스타 다음 이야기 스트로베리 파르페. 언제나 뜨겁게 아이엠스타.